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지난번 방송했었을 때가 아마 이 즈음이었던 걸로 기억을 해요. 정확한 위치는 모르겠지만 이 즈음이었던 걸로 기억을 하고, 방송했었을 때 여기가 A파동, 그다음에 B파동, C파동, 그다음에 D파동이 다 나왔다. 왜냐면 여기 30분 봉 1시간 보면 상승 divergence가 나왔고, 여기가 falling, 그러니까 폴링 웨지, 그러니까 웨지 끝나고 위로 올라갈 상황, 그다음에 트렌드 라인 걸려 있고, 그다음에 상승 divergence 있고, 그다음에 ABC 파동 완성됐고, 요 네 가지 근거로 그렇게 네 가지 말씀드렸고, 그래서 여기가 끝난 거다. 그래서 반등이 온 거고, 이 지점이 D 지점이 되겠다. 그래서 A, B, C, A, B, C, D, 그다음에 E wave가 올라올 차례인데, 이대로 올라가면 너무 급하기 때문에 한 번 더 조정 이후에 그 다음에 올라가서 A, B, C, D, E 파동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지난번에 저는 이제 올라갔다가 떨어지는 이 자리를 기다렸고, 여기가 피보나치 찍어보면 대략 한 236 지점 정도 될 거예요. 그래서 236 지점 기다렸다가 여기에 보면, 그리고 한 5분봉 정도 보시면 상승 divergence 이 자리 있거든요. 236에. 그래서 여기서 롱을 탔고, 그 다음에 최소 반등 구간에서 여기 8배 롱을 탔어요.
CCHP 종로 슈슈 김동현 국내 넘버원 이대복.
그리고 최소 반등 구간까지만 여기에서 60% 익절을 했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나머지 20%, 또 여기서 나머지 20% 익절을 했습니다. 그래서 롱 매수했고, 최소 익절 구간, 최소 반등 구간에서 한 50에서 60% 덜어냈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항상 제가 하는 전략이죠. 이 반익절, 반본절. 그래서 반본절 역전 걸어놓고 이 부분에서 역전 걸어놓고 잠들었는데 다음날 보니까 쭉쭉쭉 오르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한번, 여기서 한번 이렇게 매도를 해가지고, 지난번 방송 켰었을 때 시드가 4만 얼마 였나? 4만 몇천 달러였는데 지금 그래서 한 6만 5천 달러 정도 됐습니다. 이렇게 매매를 했고, 아주 간단하죠. 그 다음에 지금 차트 보면 사실 분석할 게 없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A파동, B파동, C파동, D파동, E파동이 다 나왔다. 마지막 이 웨이브가 여기까지 꼭 닿으라는 보장은 없어요. 보장은 없기 때문에 이미 ABC가 다 나왔다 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그런데 그러면 삼각수렴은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 아시기에 A파동, B파동, C파동, D파동, E 그리고 방향성이 위든 아래든 나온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꼭 그렇지 않아요. 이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나와도 되고 여덟 번, 아홉 번 나와도 되거든요. 그래서 수렴은 홀수 5개, 삼각수렴 5번 이상으로 홀수 개수로만 진행이 되면 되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방향성이 안 나오고 수렴 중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지난번 방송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수렴 이후에는 방향성이 반드시 나옵니다. 그게 하방이 됐건 그게 상방이 됐건. 그렇기 때문에 지난 방송에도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이 구간에서 적극적인 매매를 굳이 하실 필요는 없고 방향성이 터지면 그 방향성에 맞춰서 매매를 하시면 되겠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만약에 방향성이 여러분들이 싫어하는 하방이라고 하면 선물하시는 분은 상관이 없어요. 방향성이 상방이건 하방이건 숏포지션 들어가서 한 약 적어도 한 28,000까지는 최소한 떨어질 되니까 여기서 익절하시고, 그리고 27,000 또는 5,000일진 모르겠는데 반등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그러면 여기는 반등이 나오게 되면 이렇게 상승 divergence가 걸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만큼 꺾인 것만 확인해도 여기 막 올라오고 또 떨어질 게 아니라 이럴 확률보다는 이대로 쭉쭉쭉쭉쭉 올라가서 다시 매물대 구간까지 바로 즉각적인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고 말씀드렸고, 그 생각은 지금도 변함이 없습니다. 다만 지난번 방송에서 여기서 선물 매매하신 분들 롱 포지션 타실 때 현물은 상관없어요. 27,000에서 받던 6,000에서 받던 8,000에서 받던 어차피 반등 나올 확률 높으니까. 그런데 선물 매매하시는 분들 예를 들어서 내가 27,000에 10배 롱을 들어갔다라고 하면 그러면 25,000까지만 떨어져도 계좌가 청산 나서 돈이 하나도 안 남습니다.
SUNGHUNHUN 무궁한 행복한 눈이 남아주 후 엘도라도 걸어가 JINSOKERK 김영인 김찬우님 구독 감사합니다.
그리고 반등이 올라오기 때문에 내가 롱 포지션을 잘 봤다고 하더라도 나는 손해보고 오히려 수익을 못 가져갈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은 이렇게 떨어질 때는 정확하게 얼마까지 28,000인지 7,000인지 6,000인지 그 누구도 예측할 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조심해서 레버리지 적게 타고 조심해서 롱 포지션 들어가라 말씀드렸고, 차라리 꺾이는 거 보고 상승 divergence가 컨펌 난 거 보고 그러고 롱 포지션 들어가는 게 차라리 안전해 보인다. 그리고 혹시나 반등 나와서 롱 포지션 들어갔는데 혹시나 더 꺾여서 한 번 더 내려간다라고 하면 손절 반드시 하셔야 돼요. 손절 안 하면 잘못하면 청산 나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조심하셔야 돼요. 너무 욕심 부리지 마시고. 그리고 여기는 사실 선물보다는 현물하시는 분들이 추가 매수하기 좋은 자리다. 왜냐면 반등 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그럼 단기간 수익이 현물이어도 꽤 많이 날 거고, 그리고 비트 롱 포지션 들어가는 것도 좋은데, 그러니까 비트 현물 매수하는 것도 좋은데, 최근에 비트가 조금 올라갈 때마다 추세가 좋았던 많이 뛰었던 알트코인들 있죠. 그런 코인들, 아 이런 코인들 사면 좋겠다 라고 생각하시는 코인들 여기서 사시면 비트가 이만큼 반등 나오면 alt는 더 크게 반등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현물 매수하기 좋은 자리고, 반대로 나는 현물이건 뭐 선물이건 이미 여기서 올인했기 때문에 추가 매수할 돈이 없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좋은 기회를 조금 날린 거지만 그래도 괜찮아요. 어차피 반등 와서 회복이 될 거니까 상관이 없고, 그리고 만약에 삼각수렴 상방이다 라고 하면 여기에 추세 터졌을 때 롱 포지션 들어가면 괜찮고, 혹시나 아주 혹시나 휩소식으로 이렇게 올라갔다가 떨어지게 되면, 떨어져서 추세 안으로 다시 들어오게 되면 이건 아직 삼각수렴이 유지되고 있는 중이니까 혹시나 여기서 롱 탔다가 떨어져서 계속 기다리시면 안 돼요. 뚫는 거 즉시 보고 롱 자리 진입했다가 바로 들어오면 다시 약손절해서 끝내고 관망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다시 추세가 위로 터지면 그때서 진입하는 게 현명한 매매 방법입니다. 디테일한 매매 방법까지 조금 우려가 돼서 디테일한 매매 방법까지 대응 방법까지 전달 드렸고, 현물도 마찬가지예요. 비트 이렇게 올라가게 되면 삼각수렴 입구 크기까지만큼은 올라갈 거기 때문에 꽤 올라갈 거고, 최소한 전체 떨어진 거 대비 50%까지는 돌릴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반등이 나오면 한 47,000까지는 시간이 걸리더라도 올라갈 거니까 여기까지를 이 부분까지 현물이 됐건 선물이 됐건 또는 알트코인이 됐건 비트코인이 됐건 여기를 타겟으로 가져가는 게 가장 합리적인 가격대인 것 같습니다. 물론 추세가 좋다고 하면 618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데 그거는 장담하지 못하고 50%까지 되돌릴 확률이 굉장히 높으니까 여기 정도에서만 수익을 가져가는 게 현명한 방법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여기서 삼각수렴이 나온 이후에 상방이냐 하방이냐에 따라서 중장기적 관점이 갈린다고 했죠.
MYO 백운기 라지 사 블랙이자 임정민 동물군 블리시님
이게 지금 제일 중요한 거예요. 사실 단기간 트레이딩에서 수익을 두세 배 내는 것도 좋아요. 아마 선물 트레이딩 하시면 삼각수렴 방향만 잘 타도 두세 배, 원금 두세 배는 바로 불어나 있을 거예요. 그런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건, 단기간 두세 배 수익보다 더 중요한 건 장기간 방향 예측하면서 더 큰 수익 내는 거죠. 그래서 여기가 만약에 ABC로 떨어졌고 ABC로 삼각수렴 후 올라가서 반등이 나오면, 그리고 여기서 꺾이면 두 가지 가능성을 다 염두에 보긴 그러면 일단은 삼각수렴 가능성을 더 큰 삼각수렴 가능성을 이런 식으로, 그래서 A, B, C, D, E 이러고 상승할 가능성도 있고, 그리고 그렇지 않고 이렇게 떨어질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 구간 또는 이 구간들에서는 적당하게 절반 이상 익절을 해놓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만약에 삼각수렴 여기서 위로 올라가게 되면 라지 삼각수렴을 그리고 위로 올라갈 가능성이 더 높다고 보고, 그렇지 않고 다시 수렴하는 듯하다가 또 떨어질 수도 있거든요. 이러면 정말로 여기까지가 아주 큰 여기서부터 시작된 상승파동이 한 파동이 더 상승파동이 남아있지 않고 여기서 끝난 거일 수 있어요. 그렇게 되면 그렇지 않고 여기서 삼각수렴이 이렇게 크게 진행이 된다, 이런 식으로 된다 그러면 한 파동이 더 남은 거고, 이건 지금에서는 확실히 알 수 없고, 만약에 여기 피보나치 찍었었을 때 618 지점이었던 4만 한 1000달러 정도만 지켜줬어도 상방을 굉장히 높게 볼 텐데 너무 많이 빠져서 피보나치 0.5를 이미 찍었기 때문에 상방 하방이 다 보이는 자리라서 지금은 무조건 올라간다 라고 볼 수는 없어요. 어쨌든 아주 아주 장기적으로는 한 파동이 남은 건 확실해요. 그래서 결국에 연말이 됐건 내년 초가 됐건 간에 비트코인 약 한 1억까지, 그러니까 한 8만 달러까지는 무난하게 상승할 건데, 문제는 이렇게 또 떨어져서 더블 딥 형식으로 ABC가 그려지고 고통의 시간을 보내다가 이런 식으로 상승을 하게 되면 굉장히 긴 고통의 시간을 보내야겠죠. 그렇지 않고 여기서 수렴만 해줘도 다시 알트코인들이 날뛰면서 꽤 큰 수익이 날 수 있을 거예요. 여기서 만약에 삼각 수렴 후 바로 떨어지면 이거는 거의 impulse 확정이라고 보여져요. 그렇기 때문에 반등이 오더라도 반드시 하락이 온다. 여기서 삼각 수렴이 상방이 아니고 하방이면 반등이 오더라도 하락할 확률이 굉장히 높다.
2,000원 감사합니다. 말만 복잡하지 결국 올라갈 수도.
그렇기 때문에 impulse가 나오게 되면 반등이 오더라도 하락 파동으로 535 ABC가 나올 거기 때문에 이러면 여기서 다 정리를 하시는 게 맞습니다. 중장기적 관점은 이렇고, 차트 분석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삼각수렴이 거의 다 끝나가긴 해요.
최명진, 홍덩씨, 김효규, 정경주, 누구이, 권대영, 이호정님 구독 감사합니다.
이미 ABCDE까지 나왔기 때문에 FG까지 나오더라도 그렇게 오랜 시간은 걸리지 않을 테니까 한 2, 3일 안에 승부가 나겠죠. 빠르면, 정말 빠르면 당장 내일 위인지 아래인지 방향이 갈릴 수도 있고, 그렇지 않으면 2, 3일 내에는 방향성이 나올 것 같으니까 방향성 보고 잘 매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내가 이더 차트를 안 봤네. 근데 이거 impulse인지 아닌지 모르겠다.
대한 백두산, 인간산, KWK 3.
여기서 여기 impulse인 게 확실하면은 상방 볼 텐데 모르겠다 진짜로. 여기 카운팅이 쉽지 않네요. 여기 카운팅 쉽지가 않아.
Impulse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만약에 지금 이더 기준으로 여기 수렴 벗어나면 결국에는 하긴 이렇게 갈 수도 있지. 와, 이더는 여기 30분봉 상승 divergence가 너무 뚜렷하게 있었네. 여기 롱 타기 진짜 좋은 자리였구나.
제리리님 슈퍼채팅 2,500원 사운캐 섹시하다 덜
여기가 언제야? 5월 30일, 5월 31일 새벽 1시 반 2시? 5월 30일.
1,500원 감사함.
아, 여기네.
를 두면 정답이.
비트 이 자리가 이더 이 자리였네. 똑같네, 여기가 그 롱 자리.
김동일님 슈퍼채팅 3,000.
그래서 지금 LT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가끔 비트 방향 헷갈릴 때 특히 사실 비트랑 이더는 커플링 되는 경우가 너무 많으니까 여기 아마 비트 여기를 봤으면 상사가 있어가지고.
억남님 추세등 삼각수렴은 1,000원치 형태에 가깝나요? 플레드07 김도윤, 홍주현, 이승환, 안병, 조영래, 최고동님 성종 슈퍼채팅 2,000원 감. 혹시.
근데 일단 이것도 impulse 실패한 거 같지 않나? 아직은 모르나? 짧게 나올 수 있나? 1, 2, 3, 4, 5 나올 수 있나? 이러고 만약에 조정 오면은 위로 간다 봐야지. 만약 이더가 여기서 지금 안 떨어지고 여기서 수렴 이렇게 나와서 1, 2, 3, A, B, C, D, E 하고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꺾이더라도 그러면 다시 위로 올라가면서부터 상방을 보면 될 것 같고, 혹시나 이게 이렇게 꺾여버리면 그러면 하방 가능성이 더 높은데 최소한 여기까지는. 근데 그렇지 않고 여기가 이렇게 수렴 나와가지고 이게 경우의 수가 너무 많아. A, B, C, D, E 하고 상방 나올 수도 있는데 일단 그러면 경우의 수를 하나씩 짜가지고 대응을 해봅시다. 만약에 여기서 버텨주고 수렴 나온 다음에 상방 가면 그러면 거의 조정 후에도 다시 상방 간다고 보면 돼서 이건 아주 간단한 케이스고, 그 다음에 여기서 떨어진다라고 하면 두 가지 경우를 또 나눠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수렴 봐서 이렇게 트렌드 라인 그어서 이거 깨지면 여기까지 내려온다고 생각하고 하방 보면 될 것 같고, 이거 지키면 모르는 거죠. 또 삼각수렴 나오다가 상방 갈지 하방 갈지 이건 또 추세 터진 거 보고 추세 방향 보고 결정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더도 이렇게 같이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지금 이더 차트 처음 봐가지고 분석이 정확히 되진 않지만 매매 전략 아마 이렇게 짜면 꽤 괜찮을 것 같아요.